여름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대형 악재가 들어왔습니다. 어 이거 어? 가격 떨어지면 그럼 이제 다 팔아야 되나요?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아주 친절하고 상세하고, 하지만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대장 종목으로 우뚝 섰다라는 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대형 악재가 등장을 해요. 자, 처음부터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 미국은 최근 부채한도가 상당히 올라가기 시작했고, 재정 위기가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꺼낸 묘수가 바로 관세입니다. 부족한 세수, 결국 관세를 통해서 무역흑자를 보겠다는 것이 핵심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관세를 늘리고 어, 그에 따라서 세수를 남들에게서 다른 국가들에게서 가져오게 되면 결국 전 세계에 달러 통화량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달러 패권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미국은 트럼프는 어, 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넣으면서 달러를 어, 미국 국채를 스테이블 코인하고 엮어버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이 대형 악재가 터지게 되죠. 미국 연방 이 대법원에서는 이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서 진행했던 것들이 전부 불법이다 라고 얘기를 해버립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코인판에서 전부 하락이 나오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결국에 세수가 부족해지고 재정위기가 드러나게 되면서 미국의 국채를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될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에 국채 금리 자체가 올라가야 되죠. 그러면은 이 국채랑 연동을 시켜놨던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하락이 나올 수 밖에 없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안 가신다면 이제 소통방에서 상대한 설명을 또 들으시면 되겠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결국에는 이 이더리움이, 어, 얘는 그러면 지금 팔아야 되는 거예요? 라는 생각들이 드실 건데, 지금 코인판 전부 올라가는 것들 보시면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좀 안정적인 것. 지금 보세요. 테더, 에테나, 그죠? 얘네들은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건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결국에는 이 종이쪼가리 화폐들은 결국 가치를 잃어버릴 것이며, 결국 공급량이 한정되어 있는 디지털 금. 코인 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결국에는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화폐들과 관련 있는 스테이블 코인들이랑 엮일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지금 당장. 가장 빠르게 큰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는 건 결국 스테이블 코인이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한 개라도 더 많은 이더리움을 모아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다면 좋아요 눌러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근데 이렇게 좀말씀을 드리면 아, 저는 시드가 이미 걸려 나가 가지고 지금이 아메리 기회라고 하더라도 들어갈 돈이 없어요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구독만 누르셨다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 드릴 예정입니다. 010-5434-6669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통 남겨놓으시면 500만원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자마자 든 생각이 니가 뭔데 이런 걸 주느냐? 너한테 남는 게 있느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원데이 투데이 있으셨던 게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고래와 기관들, 이런 거대 세력들에게 당해 내려면 우리끼리 힘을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론, 우리 유튜브 팀에서 힘을 모으면 잠깐의 휩소 구간은 버티겠죠. 하지만 이들의 악랄한 행동은 계속해서 악의적으로 바뀔 것이고, 이에 대항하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인 시장 규모 자체가 좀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500만원 지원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제가 버티고 제가 더욱더 큰 불을 축적하는 데 있어서 마중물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 올라갈 게 뻔히 보이고, 코인 시장 불장 찾아온 지금 이 순간에 올라갈 것들이 뻔히 보이는데 놓치는 이런 기회비용들, 이런 불상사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 여러분께 투자 지원금 500만원을 지급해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숫자 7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가 뭐 도대체 얼마나 잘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500만원 투자지원금 받아 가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 구간을 돌파해주는 시점에 매수신호가 들어옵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죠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불장 진입 쉽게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떠먹여 주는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 크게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 더잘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다. 투자지원금 500 받으시는 걸 바탕으로 이런 떠먹여 주는 타점 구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이 500만원 불려가시고 여러분들 녹아내린 계좌 회복한 다음에 우리 함께 코인 시장 크게 키워나가고 고려 기관들에게 대항해 나가자는 겁니다 뭐 도지 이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진입 수익 어 쉽게 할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족했었던 거는 시드가 부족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올라가는 거다 보이시잖아요 저와 함께 500만 원부터 출발해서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함께 이루어 가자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500만 원 무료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남기셔서 투자자 연금 챙겨가시고 우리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자고요 다시는 없을 불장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큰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돌고 돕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불장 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몇 년간 힘들었죠? 이번 불장 놓치면 또다시 몇년 동안 고생하셔야 되는데 나의 예순, 나의 일은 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지금이 마지막 불장 기회입니다. 이 500만 원으로 우리 5천만 원, 5억, 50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나는 타점을 잘못 잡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떠먹여 드리는 타점을 보여 드리고 있는 거예요. 떠먹여 드리는 타점, 우리 코인 분석 진행하면서 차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더리움은 매수매도 신호에 맞게 대응을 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으로 판단된다라는 이야기 전달 드리고요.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나도 이거 10표 갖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코인판에서 차트 기반으로 거래를 해왔는데 몇날 며칠 몇 몇날 며칠 몇, 몇 개월 동안 답답한 상황만 연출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을 전부 떠먹여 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후 7시만 되면 다음날 급등할 종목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연락 남겨놓으시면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최근 퍼치 펭귄 급등세가 정말 강력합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요런 자리에서 날짜 볼까요? 2025년도 6월 28일. 요 자리에 매수 신호 떠먹여 드리는 타점이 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요런 타점 구간 제가 10수년간 해외 선물 주식 코인까지 진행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타점이기 때문에 이 지표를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타점 알림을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보세요. 6월 28일, 2025년도 6월 28일, 19시 오후 7시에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되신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던 특별한 분들 208분께는 퍼지 펭귄 급등이 예상된다고. 15,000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라고 4만원 이상까지 갈거라고 우리 아, 크게 한번 벌어보자고 요렇게 여러분께 떠먹는 타점 구간이라는 알림까지 전달을 드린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특별한 분들이 되시면 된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그저 구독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로 연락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소통방에서 전부 이런 부분들까지 안내 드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수 있습니다. 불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몇 년간 고생하지 않게끔 기회비용 없는 지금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계좌 수익률 여러분들도 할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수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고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010 5434의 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통 남기시면 매일 오후 7시 다음날 급등할 코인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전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교육까지 하나하나 모두 첫 걸음부터 끝 걸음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시장에 성공을 기원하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